사람의 태반과 마찬가지로 융모라고 하는 아주 미세한 털로 덮여 있는 구조입니다. 사람의 태반과 기능, 구조가 굉장히 유사해서 음. 인체가 받아들이기에 부담이 되거나 유해하지가 않고요.
음.
다른 동물의 태반에 비해서 안정성과 체내흡수율, 이용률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특히 환경이 깨끗한 호주 등의 지역에서 방목되어 자란 양들을 원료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동물의 태반에 비해서는 조금 더 어, 마음 놓고 섭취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아니, 정재윤 씨는
어.
네.
이렇게 좋은 양태반을 어떻게 하셨어요?
음. 아, 그러니까 저도 뭐 활기찬 생활을 하지만 가끔 가다가 기력이 떨어지고 활력이 좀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음.
아, 그럴 때 나는 뭘 먹으면 좋을까. 그러다가 이제 양태반을 알게 돼서 먹었는데 꾸준히 먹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알게 된 거죠. 네.
음.
네, 이런 것들이 지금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양태반 속에 풍부한 단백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음.
양태반 속에는 단백질이 무려 팔십사 퍼센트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와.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네요.
그렇죠.
엄청 많이 들어있네.
네.
팔십사 퍼센트면 거의 다네요.
네.
네.
와.
오.
평균적으로 우리나라 성인의 경우 근육을 지키기 위해서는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하루 영 점 팔에서 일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고요. 노인의 경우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인 경우에는 하루 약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음.
어느 정도 먹어야 하냐면 바로 제 앞에 있는 이만큼입니다.
헉!
아.
그걸 다 먹어야 돼요?
아니, 잠깐만.
아, 다예요?
이걸 하루에, 하루에 먹을 양이에요, 그게?
네.
아, 진짜?
와, 와, 진짜.
닭가슴살로 했을 때 하루 이백오십 그램, 두부는 약 칠백오십 그램인 두부 두 모 반을 먹어야 하고요.
오.
와.
야.
아.
우유로는 하루에 이 점 삼 리터 마셔야 하루 단백질 권장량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어.
이야.
아니, 진짜 어쩌다 한번 진짜 맘 먹고
아. 그러니까.
예.
저렇게는 먹을 수 있겠는데
예.
매일매일.
저거를 매일마다 먹으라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먹어요?
건 너무 힘들지 않아요?
아, 힘드네.
예.
어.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양태반에는 닭가슴살의 약 세 배, 두부의 아홉 배, 우유의 약 열여덟 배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렇구나.
음.
단백질 섭취는 면역력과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세포 재생 능력과 신체기관 능력 향상을 시키는 건 물론 젊음 유지와 활력 충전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정재윤 씨가 양태반 섭취한 것이 활력 충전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